안녕하세요, 루로입니다. 요즘 제 영상들의 댓글들을 보면 많은 분들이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주셔서 얼마나 뿌듯하고 보람찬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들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이 있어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 채널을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있어요. 거의 매주에 세 번 이상은 답하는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릴 때, 특히 펜 테두리를 할 때 꼭 써야 하는 펜이 있지요. 그거에 대해 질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임펜으로 해도 되나요? 플러스 펜으로 해도 되나요? 컴퓨터 사인펜으로 해도 되나요? 볼펜으로 하면 안 번지나요? 루로님이 쓰시는 펜 정보 좀 알려주세요. 등등 이런 유사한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신답니다. 질문을 남겨주신다는 것은 그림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고 배우시려는 자세가 정말 좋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들은 제가 꼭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답변은 제 채널 영상을 몇 번 보시다 보면 펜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들도 꽤 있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영상 하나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펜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해주신 질문들 중에 몇 가지를 답변 드리자면, 물론 네임펜으로 사용하셔도 물감이나 마카가 번지지는 않습니다. 단 네임펜의 잉크 성분이 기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기름과 잉크가 분리가 됩니다. 특히 자외선에 오래 노출이 되면 검은색 잉크가 갈색으로 변하기도 하지요. 그리고 플러스펜은 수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번집니다. 컴사는 잉크가 너무 약하고요. 시간이 지나면 점점 옅어집니다. 볼펜도 펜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유성이라면 네임펜과 성질이 비슷할 것이고 수성이면 잉크가 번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펜을 써야 할까요? 마카와 물감을 쓸 때 펜선이 번지지 않는 펜을 사용해야겠지요. 바로 피그먼트 잉크가 들어있는 펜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그먼트 잉크는 물에 완전히 또는 거의 녹지 않는 잉크입니다. 그래서 펜에 위에 단어들 하나라도 있는지 확인하셔야 나중에 마카나 물감을 쓸 때 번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쓰는 펜들입니다. 제일 흔히 많이 쓰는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 펜입니다. 이름부터 피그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펜은 어디서나 구하기가 쉽고 펜촉이 다른 브랜드 촉들보다 단단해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펜은 윈저앤뉴턴 라이너 펜입니다. 이 펜에도 글자가 보이시죠?
펜촉이 샤프처럼 생겨서 섬세하게 그릴 때 좀 더 편합니다. 다음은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학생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사쿠라 피그마 펜입니다. 잉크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아주 진하게 잘 나오는 펜입니다. 다음은 copic 멀티라이너입니다. Copic은 두 가지 라이너로 나뉘는데요. 일반 멀티라이너와 에스피가 있습니다. 에스피는 가격이 좀 더 비싸지만 펜의 부속품들을 리필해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즐겨 쓰는 붓펜입니다. copic 가센푸데 붓펜인데요. 이 붓펜도 피그먼트 잉크로 되어 있어서 한지에 그리거나 수채화, 마카를 그릴 때 번지지가 않습니다. 이 펜을 써보고 마음에 들어서 하나 더 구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펜도 피그먼트 잉크가 들은 종류가 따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터넷에는 한 자루에 사백오십 원 정도 하고 있으며 육색 세트는 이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의 피그먼트 라이너 펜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씩 구매해서 써보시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라이너 펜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어디서 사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흔한 라이너 펜들은 근처 문구 펜시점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아트박스, 알파문구 등 브랜드 문구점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화방, 큰 문구점에 가면 더 다양한 라이너 펜들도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나가기가 귀찮으시다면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사셔도 되겠죠? 저는 이제 안번지는 펜에 대해 모두 알려드린 것 같네요. 펜 사용 후기, 펜촉 굵기에 따른 용도 등 영상들을 지난번에도 올린 적이 많이 있으니 우측 상단에 뜨는 추천 영상 또는 제 채널 속 미술도구 소개 재생 목록에서 확인해주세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